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팔월 십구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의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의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시편 삼십팔 장 구 절 말씀. 오늘의 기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손을 내밀어 잡아주소서. 영적인 도약을 허락하여 주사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주님을 만난 축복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게 하소서. 주님을 찾은 은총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베풀게 하소서. 고통 속에서 신음할 때 구원의 손을 내밀어 건져 주소서. 영적인 거듭남을 주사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을 만난 사랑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소서. 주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오늘의 묵상. 죄를 알지 못하고 의를 사랑하신 주님께서는 아무도 당할 수 없는 기쁨으로 반짝이며 환희가 넘쳐 흐르는 인격을 갖추고 계신다. 즐거운 축복 기도는 우리들의 공로에 좌우되거나 우리들의 결함에 좌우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는 유일한 의인이시며 유일하게 기뻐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나 이 기쁨은 주님께서 그것을 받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갖기를 열망하시는 기쁨이다. 캐드린 마샬.